디즈니 실사 영화 백설공주 흥행 위기일까요? 개봉 2주 만에 박스오피스 1위를 내주고 관객들의 반응도 냉랭해졌습니다. 오늘은 백설공주의 흥행 부진 이유와 박스오피스 판도를 함께 정리해볼게요. 박스오피스 순위 변화. 개봉 2주 차 1위 자리 내줬다. 3월 2830일 북미 박스오피스 기준 백설공주는 1,420만 달러 수익으로 2위로 밀려났습니다. 첫 주 대비 66% 수익 급감. 제작비만 2억 5천만 달러 약 3,678억 원가 투입된 초대형 블록버스터로선 뼈아픈 수치죠. 논란 포인트 1. 캐스팅부터 원작 비하 발언까지. 주연 배우 레이철 제글러, 백설공주 이미지와 다르다는 이유로 개봉 전부터 캐스팅 논란이 일었습니다. 특히 그녀는 피부를 표백하진 않을 것, 스토킹하는 남자를 사랑하게 되는 이야기라고 말해 원작 팬들 사이에서도 반감이 커졌습니다. 이 발언들이 온라인에서 부정적인 여론을 키운 것 무시할 수 없겠죠. 경쟁작 등장. 제이슨 스타뎀의 반격. 어워킹 맨 1위. 액션 블록버스터 어워킹 맨이 1620만 달러 수익으로 1위 등극. 이 여파로 백설공주는 더욱 하락세. 다음 주엔 마인크래프트 무비까지 개봉 예정이라 장기 흥행은 더 어려워질 전망입니다. 참고 미키 17도 고전 중 봉준호 감독 신작. 미키 17은 190만 달러 수익으로 지난 주말 북미 박스오피스 9위. 전 세계 누적 흥행은 약 1억 2천만 달러. 기대와 달리 흥행 면에서는 다소 아쉬운 성적입니다. 마무리. 백설공주 흥행 반전 가능할까? 캐릭터 해석과 사회적 논란, 경쟁작 등장까지 디즈니의 실사 전략이 시험대에 오른 상황. 여러분은 실사판 백설공주 어떻게 보셨나요? 댓글로 의견 나눠주시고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